반면 국민의힘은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이야말로 위헌 정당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민주당이 이야기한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의혹은 대국민 사기극이라면서 해산해야 할 정당은 민주당이라고 했습니다. 강희연 기자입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예고 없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올 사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직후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전 총리를 만나 이재명 대통령 사건 처리를 논의했다는 야권발 의혹이 근거가 없다며 총공세에 나선 겁니다.
국회에 조작된 음성 파일을 들고 와서 전 국민을 상대로 대국민 사기극을 벌였습니다. 이것은 사법부 장악을 위한 거대한 음모에서 비롯된 파렴치한 중대 범죄입니다.
입법부와 행정부에 이어 사법부를 장악해 일 인 독재 체제를 완성하려 한다며 위헌정당이 되어버린 민주당을 해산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진짜 해산해야 할 위헌 정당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지금 일 인 독재로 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야당, 검찰, 사법부 이 모든 기관들을 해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는 이십이일 의혹을 제기한 민주당 서영교, 부승찬 의원을 고발하고 국정조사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통일교의 전당대회 개입 의혹을 수사 중인 특검이 최근 당원 명부를 압수수색해간 것에 대해서도 범죄 사실과 관련 없는 부분을 압수수색했다며 고발에 나설 방침입니다. 이처럼 여권과 특검을 향해 규탄 수위를 높여가는 국민의힘은 내일 대구에서 열리는 첫 대규모 장외 집회에서 공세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장동혁 대표의 기자간담회에 민주당은 내란 정당이 민주당 해산을 언급한 건 후한무치이자 적반하장이라며 정치적 물타기를 멈추라고 반박했습니다. JTBC 강희연입니다.